네, 이십 번 문제 지금 반응식에 나, 나와 있는데 기체 반응에서 지금 자, B의 질량 변화에 따른 전체 기체 부피의 변화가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보면은 B의 질량이 삼 그램만큼 증가했는데 전체 부피 상대값이 삼만큼 증가했죠. 그리고 마지막 끝에 있는 것도 보시면 얘는 이만큼 넣어줬으니까 원래는 삼 그램 넣었을 때 삼만큼 변화했으니까 얘도 이만큼 증가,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얘는 사만큼 변화를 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렇게 사하고 팔 사이를 사 그램만큼 증가했을 봤더니 얘는 육만큼 증가를 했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추론해야 할 건 뭐냐면은, 자, 첫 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반응식 A와 이 B가 만나서 C가 생긴다는 걸 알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무난히 반응을 하다가 이제 사하고 팔 사이로 넘어갈 때 육이 됐다는, 원래는 팔이 돼야겠죠. 아니, 사, 사만큼 증가를 해야겠죠. 근데 사만큼 증가하지 않고 육만큼 증가를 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얘는 이 중간에서 B가 다 소지, 그러니까 A가 다 반응을 하고 없, 남은 A가 없어서 그냥 B가 들어가는 대로 그대로 쌓인다는 것을 예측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팔과 십 사이를 봤을 때 이 그램을 더 넣어줬을 때 순수하게 B만 들어가서 더 이상 반응을 하지 않으니까 사만큼 증가하였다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즉 무엇이냐? 자, B를 이 그램 넣으면 이 B 이 그램의 기체의 부피가 사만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량을 이만큼 넣어주면 부피는 사만큼 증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첫 번째에서 근데 삼 그램만큼 넣어주면 이, 이식 그대로 따라가면 육만큼 증가를 해야 되는데 삼만큼 증가를 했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이때는 저 들어간 B가 전부 다 C로 바뀌었다. 근데 절반 수준으로 바뀌니까 B가, 그러니까 B가 두 개가 들어가면 C가 하나로 바뀌어야 될 거예요. 자, 그럼 C가 여기 있는 small c는 일이냐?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A를 고, 여기서는 A를 고려하지 않았죠. 그래서 A가 하나 더 들어가면 이 증가하는, 네, 들어가서 소모되는 A의 양도 우리가 고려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원래 여기는 일인데 더하기 일을 하나 더해줘서 small c는 이가 될 거예요. 예, 이거에 대한 설명이 약간 추상적이라 바로 이해하시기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첫 번째 반응, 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두 개의 B가 하나의 C로 바뀐다는 거를 우리가 추론을 할 수가 있었죠. 왜? 마지막 반응에서 B가 그냥 순수하게 이 그램 들어가면 부피가 사만큼 증가한다는 걸 알았고, 그리고 첫 번째 반응에서 C가, B가 삼만큼 증가하면은 전체 부피가 삼만큼 증가한다는 걸 알았으니까 B는, 그러니까 B가 들어간 거에 절반 수준으로밖에 증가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B가 C가 된다는 걸 알았는데 그때 A도 같이 반응을 하니까 줄어드는 A의 부피도 고려해줘서 그만큼을 더 채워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C만 돼야 되는데 A가 들어간 일의 양을 더 주, 지, 집어넣어줘서 이 씨가 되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우리는 C는 구, small c는 구했는데 이제 X를 구해줘야 할 차례죠. 자, X를 구해주기에 앞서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사에서 팔로 B를 사 그램만큼 더 넣어줬을 때 전체 부피가 육만큼 증가했대요. 그럼 우리가 이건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자, 사 그램 중에서 엑스 그램만큼은 반응을 하고 나머지 사 마이너스는 반응을 안 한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엑스 그램만큼은 반응을 하니까 자, 상대값이 얼마만큼 증가해야 돼요? X만큼 증-, 증가를 하겠죠. 거기에 사 마이너스 X는 반응을 안 하고 B 그 자체로 들어가니까 이거에 두 배만큼의 상대값으로 부피가 증가를 하겠죠. 얘가 근데 증가한 값이 몇이에요? 육이 돼야 되더라. 그죠? 자, 그럼 얘를 계산해 봅시다. 그럼 x 플러스 사, 이, 팔 마이너스 이 엑스는 육이다. 그래서 얘랑 얘랑 계산하면 x는 이가, 이가 되나요? 이가 되죠. 그래서 뭐예요? x 이 그램만큼은 반응을 하고 사 마이너스 이 그램만큼은 반응을 안 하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럼 자, 사에서 칠은 삼 그램만큼 더 넣어준 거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그램만큼은 반응하고 일 그램만큼 반응을 안 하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 그램만큼 반응을 하니까 이때는 부피가 상대값이 얼마만큼 증가? 그대로 이만큼 증가. 일 그램은 반응을 안 하니까 두 배로 이만큼 또 증가를 하겠죠. 그래서 이 플러스 이 돼서 x는 십사가 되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왜? 사만큼 증가한 거니까. 그래서 x는 십사고 c는 이니까 이 곱하기 십사 해서 이십팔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막 너무 복잡하게 표를 그려서 하나하나 일일이 데이터를 구해야, 구해서 답을 내셔도 되지만 지금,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스캠을 해가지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기체 상대, 상태 방정식 피브이는 엔알티죠. 피브이는 엔알티. 이걸 이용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온도와 압력 P하고 T가 일정하니까 없-, 지워주면 V는 N 들어간 질량에 지-, 비례하더라. 그래서 삼 그램 들어갔을 때 부피가 얼마만큼 변화하는가, 그 변화를 따져서 답을 낸 거예요. 이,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더 빠른 시간에 풀 수 있긴 하죠, 이게. 예, 감사합니다.